예, 할까요? 예. 영상 너무 잘 봤고요. 또 그 세 분의 이야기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너무 가슴에 너무 이렇게 새겨져서, 예, 오늘 했던 이 세미나 전체에 완전히 앞뒤를 바꿔놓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laughs> 이거 왜 해야 되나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 예. 그 가운데 조금 더 우리 개별적으로 현장에서 좀 들어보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면, 오늘 아까 방송사고 난 것이 지금 우리 한국교회의 청년과 기성세대의 어떤 불협화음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청년들이 무엇인가 만들어내면 교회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항상 사고가 나고 문제가 돼요. 그러면 책임은 또 청년들이 맡고, 이걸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오늘 성령님이 보여주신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러면서 오늘 아까 이야기한 우리 한 청년의 그 영상 가운데 교회가 가로등의 빛 같다. 빛이라서 따뜻한 줄 알고 가까이 갔더니 전혀 따뜻하지 않은, 교회에서는 소금과 빛이 되라고 항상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우리 청년들에게 계속 비춰주고 있는 모습 가운데 왜 이 시대의 교회가 계속 부정적인 모습들로 비춰주는가, 특별히 이 다른 여러 문제들 가운데 우리 청년 세대에게 계속해서 교회가 부정적으로 비춰주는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현장에서 또 얘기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교회를 다니고 있는 청년들에게 사실 교회는 어른들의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공간이 전혀 되지 않고 그렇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가는 곳, 들렀다 가는 곳 정도로 이해가 되는 거죠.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저희도 인터뷰를 들으면서 인터뷰를 직접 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또 생각을 해봤지만 어른들이 너무 나 때는 말이야로 일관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교회 안에 어떤 무언가를 하려고 하더라도 우리 목사님 말씀해 주셨듯이 결정권이나 어떤 주도권들이 어른들에게 있는데 청년들은 그래서 아, 우리가 이걸 여기서 우리의 공간이 아니구나, 우리 여기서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또 교회 바깥에 있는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나랑 별로 상관이 없는 곳이고 나에게 의미가 없는 곳이고 교회가 나에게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랑은 뭐 담쌓고 지내도 괜찮은 그런 곳이 되는 거죠. 교회가 왜 그렇게 부정적인 곳이 될까? 그리고 교회가 왜 자꾸만 나쁜 곳이 돼버릴까? 생각해보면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리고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한 번도 생각을 안 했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이라도 오늘 들은 청년들의 목소리를 잘 기억하면서 좀 여러 가지 액션들을 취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조금 더 덧붙이자면 교회라는 공간이 다름이라는 것이 인정되거나 존중되지는 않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회 인원 구성을 보면 직업군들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다음에 나이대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믿음의 가정 안에서 이제 신앙생활을 했던 이제 흔히 말하는 모태신앙의 친구들이 있고 1세대 신앙인들도 있는데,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친구는 1세대 신앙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던 고민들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고, 사회 속에 살아가면서 이제 관성처럼 새겨진 습관들이나 사고들도 있었는데 그것들이 교회 안에서는 그다지 그렇게 인정되거나 이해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흔히들 이제 교회에서 말하는 어떤 신앙적인 올바름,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행동해야 되고, 기도는 이렇게 해야 되고, 어려울 땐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고, 저희가 그냥 고정관념처럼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이 교회의 어떤 다름을, 교회 구성원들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감성에만 맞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점점 더 이제 그렇게 뭐 게토화됐다고 말해야 되나요? 그런 식으로 변화한 것 같습니다.
예, 중간에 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요 상황도 살짝 저희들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사회를 보는 저하고 우리 박 목사님, 사실 저희 둘 이름은 별로 중요하지 않거든요. 우리 청년들이 어떤 그 아이덴티티와 어떤 곳에서 사역을 하고 어떤 청년인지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저희도 그런 걸 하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 좀 아이러니합니다. 먼저 좀 소개를 한 분씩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신학을 공부하고 있고요. 전도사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이성훈이라고 합니다. 저도 교회 안에 내부 구성원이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지금 이 프로그램 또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도 김자겸, 신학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현재 저도 교회에서 전도사로 활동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의 이야기를 어떻게 다 대변하겠냐라고 하지만 여전히 청년의 감성을 가지고 있고 청년의 나이고 또 교회 안에 깊숙이 있는 경계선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세린이고요. 저도 신학을 공부하고 있고, 저는 기독교 교육학을 공부하려고 이제 입학 예정으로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독교 교육학을 조금 이제 접하고 공부하면서 교회에서 어떠한 모습이 있어야 할까를 고민해 본다면, 다양한 세대가 어우러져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윗세대가 아랫세대에게 배우고 아랫세대가 윗세대에게 배우는 그런 간세대 교육이 우리 교회의 모습 중에서 또 필요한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예, 저는 이제 지금 보면서 질문을 해야 되는데 좀 청년들 좀 편을 들어주고 싶은 게, 이게 만약에 세션이 청년 세션의 앞에 있었더라면 사실 우리가 하는 공공선에 대한 논의는 다 쓸모없는 일이다. 아까 전에 그 자매인가요? 굉장히 시니컬하게 얘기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마라. <laughs> 공공선 말도 하지 마라. 근데 그게 이제 지금 이 상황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은 게, 청년들은 공공선에 관심이 없는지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청년은 없고요. 어른들은 청년에 관심이 없는지 남아있는 어른들이 적습니다. 이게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아마 이걸 또 MZ세대나 청년들이 봤으면 어른들이 또 쓸데없는 짓 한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서 참 이렇게 패널로 하고 있는데도 좀 뭘 하고 있는 건가 이런 <laughs> 생각이 잠시 들었는데요. 그래도 뭐 또 해야 될 건 해야 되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이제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또 귀한 곳이고 또 잘 섬겨야 되는 곳인데, 좀 바라는 것, 또 어떻게 하면 좀 이 부정적인 시선들이나 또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우리가 조금 줄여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뭐 이미 많은 얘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좀 얘기했으면 좋겠고, 우리 세린 자매님이 한번 이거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회에 뒤따라서 교회가 행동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교회가 먼저 이야기를 꺼낼 수 있어야 한다, 주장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세대 간의 갈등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회에서 먼저 문제가 제기된 부분들에 대해서 교회가 굉장히 뒤늦게 후발주자로 변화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교회가 무조건적으로 밀고 나가야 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교회가 주장을 할 것은 해야 한다. 그리고 그 변화를 선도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모습이 우리 교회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혹시 또 첨언하실 거 있나요?
네, 교회가 청년들에게 좀 자유를 줬으면 좋겠어요. 예. 교회라는 곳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매우 단순한 곳입니다. 매주 똑같이 똑같은 시간에 모여서 똑같은 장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요. 예배의 어떤 순서들도 굉장히 우리가 전통적으로 또 예전이 중요하지만 그대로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변화의 가능성이 좀 굉장히 적은 곳이 교회이기도 한데요. 청년들은 이것들이 어쩌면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정말 어른들이 그렇게 나쁘게 생각을 하지 않더라도, 나쁜 의도가 없더라도 청년들에겐 매우 답답한 공간이 교회이기 때문에 청년들이 조금 여유를 가지고 또 자신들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고 자신들이 좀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런 자유의 공간, 좀 여유의 공간을 허락해 주시면, 허락이 아니죠. 사실은 청년들도 교회의 주인이고 일원이니까요. 그런 것들이 세대 간에 잘 어우러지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기성세대로 청년들에게 많은 자유를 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해서 좀 저렇게 조금 약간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안 그래도 오늘 세션 첫 번째 1세기 교회 또 21세기 교회를 얘기하면서 1세기와 21세기 이전에 우리 교회 안에 청년과 기성세대의 거리감이 그 이상으로 느껴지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교회 안에서 청년들에게 자유를 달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 청년 세대, 지금 MZ세대가 갖고 있는 개인주의화된 어떤 그런 모습들에서 반영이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잘못된 거 있으면 바로 얘기해 주세요. 예. 뭐 제가 그냥 우리 청년들, 제가 속해 있던 교회 우리 청년들하고 오늘 이 세션을 위해서 먼저 조금 같이 이야기를 조금 나눴었어요. 근데 우리 그 청년들이 하는 얘기는 본인들은 핵가족 시대, 부모와 본인 또는 형제 하나 정도 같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사실은 어쩔 수 없이 개인주의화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이 그들에게는 가치이고 미덕이고 거기서 긍정성을 발견하려고 하는데 저희들이 대가족에서 그런 이미지와 내 삶을 반영해오면서 살아왔던 기성세대 입장에서 보면 청년들이 개인주의라고 표현하지만 저희들은 이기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유를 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이기적인 생각. 우리는 앞에서 아까 그 최대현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같이 벽돌 쌓으면서 교회를 졌는데 니들이 이 교회를 위해서 뭘 한 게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뭔가 희생도 없이 자유만 달라고 하는 것, 좀 개인주의화 되어 있고 좀 이기적이지 않은가, 그런 것들이 탈정치화된 지금의 교회 우리 기독교 청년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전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기성세대들의 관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싶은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개인주의화라는 말을 이제 MZ 세대들이 되게 많이 듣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실 한번 고민을 해보면 저희는 좀 과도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과도한 경쟁 사회에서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계속 학원을 다녔어야 됐고요. 공부 자체도 뭔가를 알기 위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좋은 대학 가고 그래서 잘 살기 위해서 공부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어찌 보면은 그런 함께 살아가는 어우러지는 어떤 DNA보다는 살아남아야 되는 생존의 DNA가 더 많은 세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살아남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고도 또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게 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와 관계없는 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밀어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이기적이게 행동하는 건 아닌 게 눈치를 되게 많이 보는 세대거든요. 또 생각 이상으로 어른들로부터 배웠던 그런 남은 이야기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어떻게 지금 말이 정리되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저 동의하는 부분도 많이 있고요. 다만 그거를 어떻게 조심스럽게 잘 접근하냐에 따라서 긍정적이든지 부정적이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기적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기적이라는 것이 나만 생각하는 것은 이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혹은 나 먼저 생각하는 것도 이기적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만 생각하겠다면 그건 정말 이기적인 건데 나도 내 고려의 범주 안에 들어가는 것이 과연 이기적이라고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까 저희가 발표하면서 나 좀 구원받자 했잖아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인데 다른 사람 위해서 다 봉사하고 다 좋은데 나도 구원받아야 되니까 나도 그 구원의 대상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이기적인 걸까 한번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이제 마무리를 좀 져야 되는데요. 아까 전에 그 영상이 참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지금 여기서 교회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 교회를 사실은 청년이 떠나는 이유에 대한 많은 통계 자료들을 보게 되면 가장 그 핵심에 있는 것은 목회자입니다. 담임 목사로 인하여 떠나는 경우가 많고, 그것을 이제 기득권으로 바라보는 시선들이 많고, 그냥 독재적으로 보는 시선이 많고, 아까 자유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 이제 청년들이 지금 살아가는 세대는 또 기존에 열심히 살아왔던 58 세대 혹은 뭐 기성 세대와는 또 다른 것이 여러 가지 불평등 속에서 출발선에 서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 어려움들이 있고 지금 이 시대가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뭐 5세대, 6세대가 섞여서 살아가는 시대라고 한다면 저희가 아까 식사하면서 나눴지만 마치 예전에는 1차 방정식만 풀면은 뭐든지 답이 나왔던 시대라면 지금은 5차 방정식, 변수가 5개, 6개씩 있고 서로의 조건이 다르고 또 같이 내려야 되는 답도 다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과연 그 답을 찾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은 늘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자로서 청년들의 소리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울렸던 것은 좀 들어달라는 얘기였던 것 같고, 제가 청년일 수는 없지만 이 모든 문제의 해결의 시작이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이제 유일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이게 지금 짧은 시간이지만 이런 소통이 또 시작이 되어서 함께 공공선으로 나가는 또 교회로 또 회복되어지고 새롭게 세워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김종 목사님 하실 얘기 있나요?
예, 저는 우리 청년들이 얘기해 준 대로 어떻게 하면 나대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가만히 있어 그렇게 우리 청년들과 함께 같은 동역자로서 교회 안에서 나아갈 수 있을까 더 고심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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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